난 주는
난 현우.
여러분, 오늘 어 찰리 게임을 해볼게요. 지금은 오세요. 어, 잠깐 나가 나갔다 들어오세요. 생성하지 말고 제가 제가 두 명 생성할게요. 오세요. 제가 좀 해놔가지고 이게 뭐야, 여, 여기까지 점프밖에 안 돼. 가만히 있어봐요. 여기까지 점프밖에 안 돼. 왜 안 밝히지 이거? 이게 에? 응? 아, 이거 엄청 재밌죠 여러분.
이거 뭔데?
엄청 재밌어. 하라는 대로 하세요.
아, 이거 죽이는 거야, 이렇게?
아니, 박스를 박스를 이거 꾹 이렇게 꾹 눌리면 알아? 꾹 눌리면 계속 할 수 있어. 그 점을 맞춰, 저 점. 그러면 엄청 더 빨리 되는 거야. 저거 얻어봐. 저 옆에 시계 같은 거 너 옆에 있거든? 얻어보면 거기를 맞춰. 거기 그 시계, 어 거기를 맞춰. 한 번에 끝났다. 무기 상자 구매하래. 원래 이거 해봤거든. 나 이거 끝까지 다 깼어. 하늘의 검.
이거.
<laughs> 공격력이 더 좋으니까 이거 해야지. 뭐 좀비가 생겼는데? 엄청 좋은 건 아니지. 너 빨리 해봐. 너, 나 뒤에 거 할게. 왜 빨라지는 거야 갑자기?
야, 좀비 있다, 좀비.
너가 좀비 좀 죽여줘. 몬스터. 그 기지 못 가게 해야 돼. 좀비는 죽였지. 아니, 저 폭탄 왜 안 죽이고 있었어? 저 폭탄을 깨야지. 아, 패드라서 조준이 어려워.
와, 기지가 공격받고 있대.
어?
여기가 우리 기지잖아.
아, 그래?
막아야지, 여기 못 오게.
아, 알겠어.
여기 수집품들 있죠? 이런 거, 이런 거 얻어줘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
응. 네.
내가 일단 이것 좀 같이 죽여봐. 어, 됐다. 전리품을 줍자. 훌륭한. 판매해버려요. 가져가요. 무기상자. 아니, 못하지. 뭐해? 아니, 그 전리품 안 가져가? 돈 들어, 돈 주는데? 아, 다, 다몬 뺑. 다크스타 당연히.
야, 나 진짜 운이 안 좋나 봐. 봐봐. 이거만 계속 걸리고 있어.
<laughs> 똑같은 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, 여러분. 이거 안 가져가.
어.
내가 가져간다.
네. 가져가세요. 저는.
너가 해야지.
저는 이거 몰라가지고.
그래도 하, 해, 하면 이거 돈 준다니까.
아, 그래요?
빨리, 빨리. 아, 안 되네.
이 나왔어요, 나왔어요.
너가, 내가 좀비, 내가 좀비 죽일게.
스파이더.
좀비는 한 방 꽂기네. 늑대도 나오는데? 곧 나올걸? 이거, 이, 얘들 나오면. 이거 금색부터 죽여. 이거 없애버려. 잠깐만. 이거 폭탄 나왔는데? 어, 여기, 여기 금 준다. 금 가져가.
어디, 어디, 어디?
하나밖에 안 나왔어? 찾아봐 한번. 일단 고, 공격하고 있어봐. 그, 그 찰, 찰리 찰스 빨리. 아, 스텔라 스나이퍼 나와야 되는데 리퍼 아니면. 왜 이랬어 이거? 어, 다이아몬드 내 거.
아, 내가 하고.
어. 그 다음 거. 요거 가져가. 그린.
알겠어.
팔십.
어디다 떠? 여기다 떠?
그냥 하라는 대로 해봐.
됐어.
그 돈 가져가면 돼. 제발 스텔라 리, 아, 제로 포인트? 가져가야죠. 또 열기.
와, 나 진짜 운이 안 좋, 나 진짜 운이 안 좋나 봐요.
오, 아, 아, 아. 계속 똑같은 거 나와요, 여러분.
계속 이거만 걸리고 있어요. 어, 이거 해봐요.
너가, 너가 좀비 좀 죽여줘. 기지에 오는 애들.
이렇게.
뭐야, 다만, 나 이백십육짜리.
네, 엄청 세졌어요, 여러분.
내가, 나 뒤에 거 하면 다 같이 피가 달아. 너가 안 해도. 응, 한 번에 끝나는데?
보스 어려운 단계가.
어, 어, 다이아몬드다. 너 하나 가져가, 이거.
네. 제가 다이아몬드.
사파이어야, 사실.
어렵네요.
좋은 거야. 엄청 팔십 줘. 팔, 돈 팔십이나 줘. 내가 양보해주는 거야. 원래 이렇게 안 나와. 하나도 안 나왔어. 사파이어 하나 나왔었는데. 과연 뭐가 나올까?
돈이 나온다는 거, 어, 아, 여기 이거예요?
음, 돈.
돈이, 아.
밤 올빼미다. 당연히 가져가죠. 어려운 단계였다. 아, 너가 좀비 좀 죽여줘. 기지, 기지를 막아줘.
오!
너가 기지를, 똑같, 색깔은 똑같은 건데.
저 이거 나왔어요. 똑같은 거.
너가 기지에 좀비를 못 오게 막아. 어, 어이.
예, 쉬운데요, 제가 이거. 너무 이지.
어, 이지라고 하면 좀 이따 더 어려워져. 너가, 너가 좀비들 좀 없애줘.
없었습니다.
나 전기 모드 있어가지고 다 없애줬는데.
어? 어디 여기에요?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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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
아, 뭐야, 늑대가 나왔어, 넌.
안 돼요, 안 돼.
다만 컷이어서 괜찮아.
다행입니다.
밤 올빼미를 줬어. 뭐, 이야.
이건 뭔가요?
나 이거 줬어, 이거. 봐봐. 이거 봐봐. 어, 어, 얘 조심. 아, 아, 맞다. 기지에다 설치해야 되네. 어, 어, 눈알이다, 눈알.
어디요? 아, 무서워요.
응. 어디까지 갈 수 있지? 응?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거지?
와, 이거 진짜 너무하지 않나요?
아니, 계속 똑같은 게 나와요. 현우 씨는. 맞죠?
네.
제 운이 없어서 그런가? 저 운이 칠이에요.
저 운 온대요?
제가 더 많이 하늘의 검? 이거 뭐지? 좀 이거는
어, 이게 뭔가요?
뭐
이게 뭐예요?
내가 해준 거야. 하죠.
이거 뭐예요?
그 대신 공격해주는 거야.
아, 액자 내가 할게.
응.
이게 어디다 쓰는 거지? 원래 이렇게 쓰는 게 아닌데. 우리 지금 뭘 쓰고 있는 거지? 언제 시작해요? 그러고 보니 우리 렉 걸린 거 아니에요?
뭐가요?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는데?
지금 시간이 지났는데요?
그러니까요. 렉 걸렸어요, 이거. 뭐지?
나 일단 아무 때나 쏴볼게요. 어, 맞는데 다? 다 맞는데 일단 일단 때려봐. 때려봐. 맞고 있어 애들이. 아닌가? 아니, 어 맞는데?
뭐예요?
이게 뭐냐?
렉이에요, 이거?
어. 잉? 왜 이러는지 아세요, 여러분?
여러분 아, 아시나요?
이거 우리 렉 걸린 것 같은데요?
봐주세요. 이 진짜 렉 걸렸어요, 이거는. 근데 이 막고 있어요, 이게. 근데 신기하게도.
안 맞고 있는데.
왜 진짜 안 나와?
다시 나갔다 들어. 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
너무 너무 무섭게 끝나버렸습니다. 아, 한 번도 못하고. 바이.
바이.